잡았어요. 가봅시다. 뭐야, 베이가 원딜이네? 정화 될 걸 그랬나? 저 조합이면? 정화 괜찮았겠다.
그러니까 요네 사면 요네 해도 돼. 오 깜짝이야.
아, 그래요? 아, 뭔가, 아, 근데 뭔가, 뭔가 좀 그래가지고 아쉬워서. 잠깐만, 인베, 인베 깡패 잭스 있구나, 상대. 잠깐만, 근데 잭스 이거 내절 아닌가?
아 잠시만. 이 대 이 나 바로 텔 타볼게. 바로 텔 타고 바로 텔 타볼게.
할만해 보이는데요, 근데?
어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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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아, 잠깐만, 잭스도 오는구나, 근데. 아, 잠깐만, 딜이 너무 없다. 볼베만, 아.
유튜브에 올라온 신빌드가 연간빌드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지옥인가?
바로 뛰어오기는 했는데. 그렇지, 플 잘 썼다.
아 게임 존나 재밌. <laughs>
아니, 이거 게임 맞나?
게임 존나 재밌.
<laughs> 아니, 아,
아 이거 뭐 칼바람인가 이거?
너무 개판인데요? 어, 칼바람도 이렇게 치열하게 안 싸우겠다. 다 간보고 싸우지. 근데 그거 아시죠? 원래 인베에서 이득 본 팀이 지는 거. 저희가 무조건 이겨요.
아, 아 아까 하위 바뀌고 져가지고 아 열받네 이거.
잡았다. 앞무빙 치지 마세요. 앞무빙 치면 바로 죽어요. 아, 근데 볼베가 leveling이 너무 잘 되겠는데 이러면? 그러니까 이거 top 한번 찔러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준호가.
오늘 게리형 다시 다이빙하는 거 보여주는 날인가요?
잘해봐요 잘해봐요.
아니면 사과몽님네 집에 보내드리는 날인가요?
사과몽님. <laughs> 어! 어! 어.
갑자기 그 이름이 왜 나와?
오늘 갑자기 물어보셔가지고 오늘 뭐 하는 날이냐고 물어보셔서 스튜디오 가는 날인지 다이빙 하는 날인지 물어보시길래 일단 다이빙은 아닙니다.
어 대박.
아, 근데 신발 헤르메스 가고 싶은데 아, 수감신 가야 되는데 개, 개짜증나. 어, 근데 이 조합이어도 그냥 헤르메스 안 가고 내가 시시기를 피하면 되지, 무빙으로. 잭스 E 이런 거 다 무빙으로 피하면 되지. 볼베 평타 이런 거.
그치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요.
아 이거 또 top인가 설마? 음 얘기가 좀 나는데?
믿습니다. <laughs> 이 포식자 볼베 뭐야?
예.
<laughs> 아이 놀래라. 아이, 아이 갑자기.
그 볼베 top이야?
네.
와 진짜 포시다 개무섭다 근데.
이걸 E를 안 빼네? 아, 보통 이런 상황에 놀래가지고 E 빼는데.
아 나
내가 아는 신드라들은. 지금부터 신드라 Q 한 대도 안 맞을게요.
어 뭐야 볼베 집인가?
지금부터?
잭스 아래쪽 내려가긴 했어.
오케이요. 스킬 한 대도 안 맞는단 말인데 피하고, 여기 Q 피하고.
레드 들어왔나 혹시?
어, 그러게요. 얘네 어디 갔어?
아닌데? 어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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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어 갈까 이거?
네, 갈만해요. 볼베?
아, 신드라가 일부러 그냥 얼굴 아예 안 맞대는구나. 잡았어요. 여러분, 내가 스킬을 평소에 안 마-, 지금 왜 맞아줬겠어? 다 계획이 있던 거예요. 다 머릿속에 지금 자, 이만 오천 가지 그 킬각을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무슨 무슨 계획이 있었어요? 무슨 계획?
잠깐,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는 왜 채팅쳐? <laughs> 얘, 얘, 얘 왜 싸워?
뭐래?
얘네 왜 싸우는 거야?
전체에서 재미 재미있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나?
네, 좀 진짜 안타까운 상황이 펼쳐졌어요. 궁풀 빨라서 그냥 궁 쓰고 잡읍시다. 이거 전체수로 싸우는 친구들이 자기 과시를 하는 거예요. 자기 과시. 이상한 친구들입니다. 와, 아깝다.
베이가가 탑텔을 타네. 뭐야 이거?
그러게요.
베이가 탑텔? 나가 멘탈 나갔나 본데?
어, 잭스.
이거는 근데 방금 그러네.
양. 이거 릴리아가, 와, 근데 베이가 세긴 하다. 못 쫓아가겠다.
와, 이속 봐. 이거 되나?
어, 뭔가 될거, 아유, <laughs> 발목 부러졌다. 아이고야. 그래요. 근데 저걸 저렇게 다이브 치네.
내 생각에는 이미 게임 갔다고 생각했나?
좀 그런 거 같아요. 근데 지금 쟤네 막 채팅도 치고 막 그러는 걸 보면은 이미 게임 포기한 느낌이라. 이 친구의 스턴이 닿기 전에? 이게 죽어?
베이가 천 원? 그러니까 그 툭쳐 지나가는 거랑 벽에 부딪혀서 두 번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한 번에 그냥 쳤던 거야. 그래서 그랬나?
뭐 이게 죽네? 아니, 진짜 과학인가봐요. 진짜 검증됐다. 이거는 무조건이다.
잭스 모란 겁이다. 조금 세긴 세?
예, 예, 예. 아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잭스 이거 무조건 다이브 치거든요?
지금 뒤 없긴 하거든. 미리 없긴 해.
뻔해. 어? 지금 잃을 게 없어, 이 친구들은.
오.
하... 이게 게임이지. 이래야지. 나이스입니다. 이게 감전 파이크식 디에교야?
아, 예, 레전드다.
아이고, 일단 파이크 가긴 하는데, 아이고, 맞고 플 써졌다.
노스펠이에요. 여기 세나도 노스펠. 세나까지 보실만. 아, 나 얘 클린, 아, 얘 노플, 노플, 노플.
아, 파이크 노플. 안되겠다.
아니, cleanse가 두 갠데 상대방 어떻게 이게 이렇게 돼?
하, 라인 대참사다 씨. 그렇게 말이에요. 나쁘지 않은 구도로 시작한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됐지? 여기 깊게 와드 하나 해놓은 것 같아요. 아유 깜짝이야.
E 빼면 잡긴 하거든.
빼줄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이거 아, 잡긴 잡았네. 그냥 플 안 쓴 게 나았겠다. bottom 형들 붙어줘야겠다 이거. 너무 어 나이스, 다행이다. 너무 억지라 생각했는데 되네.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어? 너 뭐해? <laughs> 아니 미치겠다 진짜로.
아, 뭔 링 챌린지야. 지금 마스터가 뭐 링 챌린지에서 뭐, 뭐가 있어요. 나 진짜 너무 슬퍼. 나 오늘 예민해.
궁 안 찍었지? 뭔가 했네. 어, 이렇게 깜짝 놀랐네. 아니, 건방진 친구들 지나가는데 톡톡 쳐.
저 가는 중.
나이스. 아 레네 왜 이렇게 물렁물렁한가 했더니 지금 템이 저렇구나. 저 멀긴 한데 이거? 일단 붙긴 해볼게요. 크게 길게 싸울 것 같으면. 왜 도는 중? 나이스.
잡아라. 못 잡나? 탈론이 마무리하겠다.
뛰기 잘했다. 레넥형 궁이 있긴 해가지고 내가 까불 그 정도는 아니고.
쭉 쫓아가실 거면 저도 한번 봐드리고.
이거 한 번? 잡으신 거 같은...
잡았어요. 아,
한 번만요.
살기만 하면 파이크 궁 있긴 해요.
아, 내 파이크 너무 빨라요, 이속.
한 번만! 아, 진짜.
아이고,
저 멀어요. 아, 잠깐만. 풀 잘못 쓴 것 같은데? 아, 잠깐만. 그림, 어, 일단 파이크 이제, 여- 이제 여기요. 저랑 비슷하게 올라가긴 해요, 다행히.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어, 다행이다. 파이크 노플. 아, 스트레스. 다 잡았네, 그래. <laughs> 들어가시고요. 오야. 나야? 어, 나였네?
와, triple kill.
와, triple kill. <laughs>
음.
아, 파이크 한번 잡고 싶다.
살고 싶어. 나이스.
아, 행복해.
십팔 킬 사 대 타면 이길 수 있네.
한 십오 킬 하면 적겠네요.
그러게요. 아까 그 릴리아 판도 십삼 킬 영 대디였는데.
아, 나이스. 와, 이겼다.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